더울 때 이 건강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운동도 좀 시간을 내셔서 땀도 좀 흘리시고 이렇게 또 충분히 영양도 섭취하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해서 건강 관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스데반의 순교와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들이 나서 이 사도들 외에는 다 예루살렘에 있지 못하고 온 유대와 그리고 사마리아로 흩어져서 두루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빌립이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하면서 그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도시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빌립이 복음을 전해서 그도 믿고 정말 그래서 정말 사도행전의 정말 주제인 1장 8절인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의 맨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정말 말씀대로 성취되어 가는 것을 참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들도 동일하게 사도행전에서 이루어 가시는 것 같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도 동일하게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인해서 찬양을 드리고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 되시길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9장 1절에서 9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택하시는, 사도 바울이 회심하는 정말 놀라운 그런 장면입니다. 정말 신약교회에서 정말 신약교회 역사상 한 획을 정말 긋는 놀라운 사건이 오늘 사도행전 9장에서 나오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정말 이 사울의 회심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이 땅에 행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놀라운 사건입니다. 정말 이 사울을 사용하셔서 이방 선교를 시작하시고 또 정말 신약 성경의 27권 중에 14권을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쓰도록 하시는 <clears throat> 놀라운 그런 바울의 회심 사건입니다. 이 성경으로 정말 신약교회의 그 교리들이 견고하게 확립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정말 사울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이 교회를 핍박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한 이 열정이, 살기가, 위협이 참 느껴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근데 초기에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예루살렘의 교회 초기에는 이렇게까지 핍박이 있지는 않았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사도행전 5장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에 보면 5장 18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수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이 사도들에게 손을 대서 그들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19절에 보면 천사가 그들을 감옥에서 풀어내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서서 성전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전할 때 33절에 보면 그들이 이 대제사장이나 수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 그들이 전하는 그런 말씀들을 듣고 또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합당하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상해서 그들을 죽이려고 이렇게 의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34절에 보면 그때 율법학자요 박사요 온 백성 가운데 명성이 있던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인이 공회 안에서 일어나 명령하여. 이 가말리엘을 누구냐면 가말리엘은 오늘 우리가 말씀 읽은 사도 바울의 스승이 가말리엘입니다. 그런 바리새파 사람이 바리새파고 정말 율법 박사 중에서 가장 명성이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가말리엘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얘기하기를 스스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왜냐하면 예전에 두다가 <clears throat> 일어났는데 한 400명쯤이 따르다가 그가 죽임을 당하니까 다 흩어졌다. 그러다가 37절에 보면 유다가 또 일어났다. 그러나 그도 망하게 되니까 그를 따르던 사람이 또 다 흩어졌다. 그러니까 너희들 이 사도들한테 행할 거 조심해라. 만약에 이것이 사람에게서 났으면 <clears throat> 그것이 <clears throat> 없어지겠으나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싸우는 자로 드러날까 염려가 된다. 그러니 그들을 그냥 놔둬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40절에 그들이 그의 가말리엘 말에 동의하고 사도들을 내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초대교회의 이런 상황들을 보면 핍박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가말리엘도 반신반의했어요. 이게 정말 사람의 뜻에서 난 건가? 하나님의 뜻에서 난 건가? 하고 반신반의하면서 이 사도들을 그냥 놓아두는 그런 상황이 이 초대교회 초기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순교한 이후로 지금 9장에 오면 정말 이 예루살렘 교회는 물론이고 이제는 다마스커스까지 정말 살벌한 분위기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9장 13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에 아나니아가 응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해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들었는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많은 악을 행하였다 하더이다. 이 아나니아는 이 다마스커스에 있는 제자예요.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사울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악하게 했는지 그거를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정말 이 바울이, 사울이 정말 예루살렘에서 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정말 악을 행했고 그것도 만족을 못해서 지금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이 다마스커스, 다메섹, 저 시리아에 있는 그곳까지 가서 이 제자들을 치려고, 1절에 보면 제자들을 치려고 위협과 살기를 내뿜으며, 그죠? 대제사장에 가서 <clears throat> 회당들에 가져갈 편지들을 요청하고 이 길에 속한, 이 길은 예수님에 대한 속한, 예수님께 속한, 예수님의 그 길에 속한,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전하는 이 사람들을 만나면 남자와 여자를 막론하고 그들을 결박하여 예루살렘을 잡아오려고 함이더라. 이렇게 사도 사울이 회심하기 전에 정말 예루살렘 교회를 그리고 다메섹에 있는 다마스커스에서 제자들을 얼마나 핍박을 하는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사울은 이 주님을 만난 이 9장에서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이 주님을 만나는 이 사건이 너무나 정말 강력해서 이 사도행전에서 두 번이나 이 동일한 내용을 자기의 간증으로 얘기를 합니다.
한 번은 그 총대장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자기의 간증을 할 때 이 얘기를 하고 또 아그립바 왕 앞에서 또 한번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2장에 가면 지금 총대장 앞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간증을 지금 회심 장면을 회고하면서 간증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30절에 3절에 22장 3절에 진실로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의 도시 다소에서 태어났을 때, 사도 바울의 고향은 다소입니다. 이 도시에서 가말리엘의 발밑에서 자라며 조상의 율법의 완전한 방식에 따라 가르침을 받았고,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의 제자예요. 그리고 아주 정말 율법에 강한 그런 바리새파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고 이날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을 향해 열심히였노라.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9장 1, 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사람을 위협하고 죽이고 핍박하는데 얼마나 열심을 내면서 하는지를 우리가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신분을 가진 모든 사람들도 나에 대하여 증언하니라. 자기가 어떻게 했다는 것을 대제사장들, 수제사장들, 바리새인들 다 안다는 겁니다. 내가 또한 그들로부터 형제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받아 다마스쿠스로 가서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 하였노라 라고 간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26장을 잠깐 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장에 보면 이거는 아그립바 왕 앞에서 간증을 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9절에 보면 26장 9절에 참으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많은 일을 해야 함이 마땅한 줄로 스스로 생각하고, 사도 바울은 이 성도들을, 형제 자매들, 교인들을 핍박하는 게 마땅한 일인 줄 알았어요. 자기는 그게 하나님의 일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 능통한, 구약에 정말 철저히 구약을 지키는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는 게 마땅한 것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많은 일을 해야 될 줄로 알았어요. 그래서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10절에 보면 예루살렘에서도 그 일을 행하여 예루살렘에서도 악을 행했어요. 내가 수제사장들보다 권한을 받아 성도들 중에서 많은 사람을 감옥에 가두며 또 그들을 죽일 때에 그들을 대적하는 목소리를 내었고 감옥에 가두고 죽일 때 가편 투표를 하고 그리고 11절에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그들에게 형벌을 내리며 그들로 하여금 억지로 신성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였고 또 그들을 향해 심히 격분하여 낯선 도시에까지 가서 그들을 핍박하였나이다. 정말 성도들로 하여금 신성모독하도록 예수님을 부인하도록 정말 카톨릭이나 중세의 카톨릭 그리고 무슬림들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 같으면 예전에 일제시대 때 일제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성도들로 하여금 목회자들로 하여금 신사 참배하도록 하는 그런 신성 모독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했고 또 낯선 도시 다마스커스까지 가서 그런 핍박을 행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것이 마땅한 일이고 이것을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가 열심으로 정말 했지만 이거는 지식 없는 열심이라고 자기가 고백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2절에 보면 내가 그들에 대해 증언하노니 자기와 동일하게 유대인으로서 이스라엘 사람들로서 정말 교인들을 성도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으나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정말 열심으로 했지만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다. 열심은 있었지만 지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약에 정통했는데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라는 것은 모르고 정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을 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복음이 빠진 율법주의와 복음의 차이가 그렇습니다. 정말 복음이 빠진 율법주의는 이렇게 사도 바울과 같이 사울과 같이 사람을 죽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놓는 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복음을 위해서 자기가 죽었고 사도 바울은 복음이 없는 율법주의로 사람들을 지금 죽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3절부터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9장 3절에 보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나와 그를 둘러 비추더라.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예수님을 만나는 이 순간 다마스쿠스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하늘로부터 빛이 나오는 이 시간이 언제냐면 사도행전 22장 6절에 보면 내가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정오쯤 되어 갑자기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와 나를 둘러 비추느니라. 이 시간이 언제냐면 정오입니다. 지금 이 시간쯤 되는 거예요. 지금 12시가 아직 안 됐는데 딱 12시가 정오가 되었다는 겁니다. 26장 13절에도 정오라고 분명히 두 번이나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밤에 어두울 때에는 손전등 하나만 살짝 비춰도 그 빛이 대단히 밝게 빛납니다. 그런데 낮 12시 지금 햇빛 쨍쨍 찔 때 한번 나가서 이 하늘로부터 강한 빛이 내려오는 것을 그 빛을 이 실감을 하려면 그 빛이 얼마나 강해야지 그게 정말 하늘에 있는 저 태양빛을 죽이고 그 태양빛보다 얼마나 강해야 정말 하늘로부터 그 빛이 내려왔구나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오에 햇빛이 비칠 때, 그래서 사도행전 22장 26장 13절에서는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 자기를 둘러 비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하늘로부터 태양빛보다 더 밝은 그 빛이 사울을 둘러 비쳤습니다. 4절에 그가 땅에 쓰러져 들음에 한 음성이 있어 그에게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그래서 음성이 들렸어요. 음성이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지금 사울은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지금 핍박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교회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찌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침례를 받아 그리스도 몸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환난을 당하는 것 같이 동일하게 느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5절에 <clears throat> 그가 이르되, 사울이 이르되 주여 누구시니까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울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는 이 말을 들었을 때에 6절에 그가 떨며 놀라 이르되, 그는 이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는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는 떨며 놀랐습니다. 사울은 큰 빛이, 하늘로부터 큰 빛이 자기를 둘러 비쳤을 때도 놀라지 않았어요. 그리고 4절에 음성이 나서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할 때도 놀랐다는 표정이 없어요. 떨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담대하게 주여 누구십니까? 누구신데 나에게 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에게 훈계를 하십니까? 라고 오히려 반문을 하면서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되묻게 됩니다. 그런데 그 되묻는 대답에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는 그 말 한마디에 그는 떨면서 놀라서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까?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는 떨며 놀란 이유는 예수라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는 말에 그는 떨며 놀랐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예수는 십자가에 죽었고 더 이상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그는 이단이고 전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자라고 생각을 했던 그 바울이, 그 사울이, 그래서 그는 기독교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 예루살렘에서 핍박하다 못해 그는 다마스커스까지 가서 지금 핍박하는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내려오면서 사울을 부르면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는 그 예수라는 그 한마디를 들었을 때 사울은 내가 핍박하는 이 예수가 죽었고 그리고 부활을 하셨구나. 그리고 지금 저 하늘에 계셔서 나에게 빛을 비추시고 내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렵고 떨려서 그는 지금 6절에 떨며 놀라서 주님께 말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7절에 보면 그가 함께 길을 가던 사람들은 음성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한 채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람들이 함께 있었는데 그들은 음성만 듣고 보지 못했다 그래서 음성을 들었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22장 6절을 잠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2장 6절에 보면 이 동일한 구절이 나옵니다. 22장 9절에 보겠습니다. 9절에 보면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은 참으로 그 빛을 보고, 이들도 빛을 봤어요. 빛을 보고 두려워했으나 내게